Thank you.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들 삼아 아버지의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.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. 볼지어다, 내가, 내가 세상, 세상 끝날 끝날까지 너희와 너희 항상 함께 있으리라. 있으리라. Yeah.